제천하면 한방의 도시, 약초의 고장, 많은 유명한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어, 약초가 으뜸이죠. 황기, 당귀 여러 가지 좋은 약초들이 있는데 또 먹거리도 많이 있습니다. 먹거리도 빨간 오뎅, 뭐 제천 한우, 약초밥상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또 하나 유명한 게 있어요. 아시나요? 모르시겠죠? 네, 저, 예, 시니어 예술단도 있고요. 제, 그 전국 노래자랑 사회자 남희석 씨도 배꼽 빠지게 웃겨버리는 사람이 한 명 있어요. 어, 약초꾼 비앙드라 장사 호동이가 있는데 그 호동이를 우리가 이 자리에 모셔서 즐거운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 합니다. 호동이와 함께 많이 웃으시고 많이 즐구시, 즐기시고 박수도 많이 보내주시면 약초꾼 호동이가 많은 걸 보여드릴 겁니다. 박수!
어떻게 약초의 고장이라서인가 혈색도 좋고 어떻게 미인들만 딱 계시냐래.
박수!
<laughs> 오늘 내가 나온다니까 많은 분들이 오셨네. 참 인연의 인기는 떨어질 줄 몰라. 자, 약이 왔어요. 약이 와. 두통, 치통, 요통, 간두통, 생리통까지 모든 병을 고쳐주는 만병통치약이었어요. 만병통치약. 우리 제천하면 뭡니까? 약초의 고장 아닙니까? 저 한양에 쩐개나 있다는 양반들 제천약초 안 먹어본 사람 없어? 제천약초 하면 뭡니까? 수많은 약통들이 사생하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황기, 황기하면 제천에서 제일 알아주는 약초입니다. 제천시장님이 처음 봤을 때 아이고 한 사십 대나 그렇게 왜 이렇게 젊으십니까? 그러니까 나는 황기만 한 먹어도 어렸을 때 이렇게 좀, 난 사십 대 봤어요 시장님. 그리고 엄태영 국회의원 있잖아요. 어제 그저께 며칠 전에 내가 사진을 한번 딱 찍었어. 집에 가서 보니까 아무리 봐도 코밖에 안 나와 이 사진에. 확대를 시켰어요. 아니 그래도 코밖에 안 나와. 엄태영 그 국회의원 의원님께서 맨날 그, 그분도 황기만 드셨다는 거야. 제천약초 황기만 드셨다는 거요. 그러니까 그 엄태영 국회의원님이 안 계셔서 얘기지만 그래도 그런 보이는데도 그렇게 건강하신데 그 코도 크신데 안 보이는 데는 얼마나 건강하시겠습니까? 이만큼 약초가 좋다는 겁니다. 황기, 황기에서 당궁, 천궁, 감초, 감초는 뭐 어느 약방에도 약 내릴 때 안 들어가는 게 없습니다. 감초, 감초도 있고 천궁도 있고 뭐냐. 아이고 이건 내가 주어진 시간이 얼마 안 돼가지고 우슬, 당귀 등등 쫙 있는데 오늘은 내가 이걸 약을 내려갖고 여러분들을 하나씩 다 드릴 거요. 그러면 여러분들은 집에 가서 오늘 밤만은 광란의 밤이 돼요. 광란의 밤이 되는 거라. 자, 그리고 광란이 되는 거야. 그리고 자 보자. 내가 오늘 그나저나 올해 무슨 해요?
아, 청사, 뱀. 오, 이 약초, 제천 약초, 좋은 약초하고 요놈하고 청사, 청사 같이 딸인 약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 하나씩 다 드릴 것이요. 이거를 가서 하나씩 드시면은 오늘 밤만은 여러분들은 완전 광란의 밤이 되는 거예요. 광란의 밤. 여러분들 다 하나씩 드릴 테니까. 그리고 실제 보여드리겠어. 어. 아이고, 내 이놈 때문에 아유, 아유, 아이 힘이 좋아가지고 안 잡혀. 아이, 아이 딸려가네 내가. 이놈 뱀이. 아이, 이거 봐, 이거. 와, 야, 힘이 천하장사야 이놈이. 자, 이 약다리물하고 요놈하고 섞어서 여러분들을 하늘에서 하나씩 다 드릴 것이요. 아, 근데 아까 세 마리였어. 아니, 근데 세 마리였었는데 한 마리가 도망갔어. 저쪽으로 간 것 같은데. 한 마리가 도망갔어. 아, 분명히 세 마리였었는데 한 마리가 어이, 어이, 어, 그쪽으로 간 것 같은데. 어이, 여기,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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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놈이 쏙 깨물라 해가지고. 아유, 아유, 큰일 날 뻔했습니다, 사모님. 저쪽에 학생. 학생은 어른들 얘기할 때 못 들은 척 하는 거야. 그리고 저쪽에 허름한 아저씨, 내가 봐도 상태가 안 좋아. 그냥 빤스에 오줌이나 쩌리고, 어, 그 마누라 무서워서 살살살살. 오늘 약 하나만 드셔봐. 그런 말했더니가 그냥 묵직해지는 거야. 광란의 밤이 가면서, 예, 내가, 아이고, 우리 마누라 어디 갔나? 마누라, 그 허름은 마누라로 떴는데, 우리 저 황기약초를 안 먹어가지고, 아이고, 고맙습니다. 복 받으셨고요. 마누라로 떴는데, 양양만 먹지 생전 우리 제천에서 나는 약초를 안 먹어.
어머, 어머, 한방도시 제천에 오니까 당기도 좋고 환기도 좋고, 어우, 너무 좋네.
아유, 오라는 마누라는 안 오고 어서 이상한 여자가 왔네. 아유, 웃긴다.
약초 좋은 게 많네요. 이거 얼마요?
보아하니 상태가 안 좋아.
어머,
제천 약초를 안 먹었구만.
어머, 어머, 코시엄 오빠,
아, 상태가 안 좋아. 자, 여기는 청정 내가 봐도 치매 같아. 치매 예방에 뭐가 좋으냐?
코시엄 오빠, 코시엄 어쩜 좋아.
허허, 아주 상태가 안 좋구만. 자, 어디간 이거.
어떡해, 어떡해.
허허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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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가져가, 다 가져가. 너 약 먹고 정신 차리고 대출섬 약초 많이 먹어. 제천 약초. 어, 그래.
코시엄 오빠, 코시엄 좀 팔아봐.
아이고, 그래도 심종만 알아가지고. 아이, 따라와, 따라와.
코시엄 오빠, 네?
아이, 감사합니다. 복 받으시고 건강하세요. 예.
같이 가, 코시엄 오빠.